퀀텀스케이프는 인피네라 코퍼레이션의 공동 창업자인 자그딥 싱과 스탠퍼드대 출신 기계 엔지니어 팀 홀비가 지난 이천십 년에 설립한 미국의 배터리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기술에 대해 약 이백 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현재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양극과 음극, 전해질이 모두 고체로 현재의 주력 배터리인 리튬이온 배터리의 전해 물질의 누출 우려가 없어 안정성이 크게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배터리가 충전되면 리튬은 음극에서 나오고 세라믹 분리판을 통과해서 분리판과 접점 사이에 침전되는데 그 후엔 배터리가 안에서 금속 리튬 양극을 형성하죠. 퀀텀스케이프는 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기도 했는데요. 이 배터리는 제휴를 맺은 폭스바겐 그룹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폭스바겐은 지난 이천십팔 년 퀀텀스케이프와 제휴를 맺고 일억 달러를 투자한 데 이어 지난 구월 이억 달러를 추가 투자해서 전고체 전지 기술 공동개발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 이외에 빌게이츠와 많은 회사들도 퀀텀스케이프에 투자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이나 큰 기업들과 강력한 투자자들이 투자하면 그 회사의 성장이 급속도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템이 좋기 때문에 투자금이 넉넉하면 개발의 속도를 높이고 시장을 장악하기 수월해지죠. 어떤 기업이 니콜라처럼 사기를 칠지 나락으로 떨어질지 아무도 모르나 극소수이고 종목을 잘 고른다면 문제없습니다. 니콜라는 애초에 사기다, 아직 밝혀진 게 없다, 매출이 없다, 사기일 것이다 등 온갖 비난과 의혹이 난무했었죠. 그런 기업에 투자한 분이 계시다면 주식 투자 자체를 고려하심이 옳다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 시장 자체가 튼튼하기로 유명하고 좋은 기업들에게 분산 투자를 했을 때 손해볼 확률은 극히 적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현재로서 저평가돼 있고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생각되는 종목은 팔란티어와 퀀텀스케이프입니다. 그 외에도 대형주, 구글, 테슬라, 애플 등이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 성적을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은행금리와 비교하시라고 추천드립니다. 당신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